안녕하세요. 돼지경마입니다. 10월 18일 토요경마 서울 1경주 오픈 예상할게요. 경마왕에서는 지금 그 1000m 레이스 6군 6번 마필 머리로 잡아놨습니다. 1000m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1000m 6번 마필 머리로 잡아놨는데 잘 잡아놓은 것 같네요. 지금 그 3번 학산소드 요거는 동화가 타가지고 올려놓은 것 같은데 말이 좀 짧습니다. 한 마리씩 살펴볼게요. 1000m입니다. 1200이면 덜 볼 수가 있지만 1000m입니다. 한 마리씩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그 얘네가 잡아놓은 것 중에서는 1번 마필 여기 있습니다. 1번 월드빅스 동균인에서 탔는데 요거 좋습니다. 안 보면 안 돼요. 월드빅스. 2번 유쾌한 승자. 조교는 상당히 좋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현장까지 가서 보기로 하고요. 학산소드. 학산소드 요마필이 덩치도 상당히 좋고 다 좋은데 조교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. 조교는 나쁘지 않습니다. 학산소드. 조교는 나쁘지 않은데 말이 조금 짧아요. 4번 에코스타. 쌍은 절대 아닌 것 같고요. 2착 도전 충분히 되는 실력을 지닌 마필이다. 지난번에 타는 걸음이 말이 걸음이 되는 마필입니다. 5번 명블레이싱. 요 마필은 능력이 되는 마필입니다. 신마 능검 받고 나오는 마필인데 능력이 되는 마필이에요. 지난번 능검 받을 때 걸음이 감춰진 마필이다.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. 6번 성실이너. 1000m 적정거리다. 1200이면 약간 덜 볼 수가 있는데 1000m 구미가 얘가 강자라서가 아니고 구미가 약하기 때문에 봐줘야 될 것 같네요. 나머지 마필 쭉쭉 넘어갈게요. 넘어갑니다. 11번 해피투게더. 데뷔전 치르는 마필인데 조교는 상당히 좋습니다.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마필이다. 그렇게 보여주고요. 현장까지 가서 보셔야지 될 것 같아요. 이 마필은 정확하게 아직 모르겠지만 승부가 약간 있어 보입니다. 정화백의 조교사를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언급드리기가 뭐하지만은 조교는 승부는 약간 있습니다. 블랙킹덤 조교는 좋은데 능검을 지금 4번 받고 나오는 마필이라 덜 보고 싶다. 지금 볼게요. 6번, 4번, 5번, 1번.
나머지 마필은 별로, 2번 혹시 모르겠네요. 2번 조교가 좋기 때문에. 6번 쌍은 아닌 것 같지만 2착 정도 도전할 수 있는 마필로 보입니다. 6번 지구력이 조금 딸립니다. 가다가 약간 잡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2착 정도 노릴 수 있는 마필로 보여집니다. 문자 신청은 1811-2789, 1811-2789, 1일 2만원, 금토일 3일 5만원입니다. 돼지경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